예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예, 이 씨큐방송입니다. 예, 오늘은 2023년 12월 12일, 예, 오늘 화요일이고요. 예, 다들 하룻밤 잘 주무셨나요? 예, 아, 정말 또 하루가 또 시작이 되었고요. 자, 이제 한 해의 끝자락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요즘입니다. 집으로 가기 위해서 나섰고요. 예, 예, 어제 이제 윤석열 대통령께서 이제 네덜란드 이제 국빈 방문을 떠나셨죠. 그리고 이제 그 반도체나 뭐 이제 그런 일 때문에 이제 가셨고, 그것을 이제 지금 태클을 걸고 있는 게 바로 이제 민주당 좌파 집단들이죠. 그래서 우리가 늘 뭐 그렇게 설명합니다만은 아무리 얘기를 해도 참 답이 없는 사람들인데 이때는 이 공허한 그저 메아리일 뿐이고, 어떻게 하든 일을 못하게끔 그저 방해를 지우고자 하는 게 바로 민주당 세력들의 그것이라고 할 수가 있죠. 예, 비가 잠깐 그쳤고요.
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송영길에 대한 구속영장이 청구될 것으로 이제 예측이 되고 있죠. 이 검찰 수사에서 이미 이 밝혀진 바대로 이 송영길이가 이 지지단체로부터 무려 7억 원의 뇌물을 받은 걸로 이미 정황이 드러났죠. 그리고 송영길을 당대표로 만들기 위해서 민주당 의원 20여 명에게 돈 봉투를 뿌렸고, 그리고 그것이 이미 이정근 전 사무 이 총장의 이 진술로 확 드러났죠. 이 제가 뭐 방송에서 이제 얘기를 한 대로 이 비가 오고 난 뒤에 날씨가 한층 이제 쌀쌀해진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. 예, 일단에 뭐 씨큐방송 구독과 추천, 좋아요, 또 구독과 추천을 많이 눌러주시고요. 자, 씨큐방송이 좀 더 나은 채널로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이 관심과 작은 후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 최근에 이제 뭐 유동규 씨의 이 사고사 역시도 이것이 이번에 유동규 씨가 이 큰 피해 없이 이렇게 무사히 이제 병원에서 나왔는데, 실제로는 그 사고 운전사가 직접 찾아와서 유동규 씨에게 머리를 조아리면서 사과를 했다 그러죠. 사과를 했고, 그리고 그 사고를 낸 운전 이 기사의 이 통장에 이 수억 원의 돈이 이 계좌로 이체가 되었다. 이런 얘기가 조심스럽게 나오고 있죠.
그리고 지금 점점 이제 그 코너로 몰리고 있는 것이 바로 이제 이재명과 정진상, 이제 김용인은 어차피 이제 징역 5년으로 법정 구속이 되었죠. 5년도 이 세월이 길다 그러면 길고 짧다 그러면 짧죠. 근데 이 무기징역을 받은 사람들 입장에서 생각하면은 좀 관대한 처분을 받았죠. 근데 이 김용은 이 보면은 이 정진, 그게는 이재명의 이 보면은 이 왼팔답게 의리를 지켰다, 의리를 지켰지요. 그리고 이재명이 이런 소리죠. 내가 대통령 되면은 내가 반드시 풀어주겠다. 근데 이재명은 그것을 알아야 되죠. 이제 이재명은 대통령이 될 일도 없고 법과 원칙대로 이재명은 이제 구속 처리가 돼서 법의 심판을 받아야 되죠. 아직까지도 이재명이 이 사과마리를 지금 제대로 지금 하지 않고 있다. 이 점을 지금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이번에 뭐 보면 유동규 씨의 이 보면은 사고나 또 진영의 이 보면 사고 역시도 큰 도로 대로변에서 이 대형 트럭에 사고가 났다. 그리고 그 사고 후유증으로 결국은 이재명의 형인 이재선 씨가 이 단명을 했죠. 그래서 사람이란 게 얼마나 이 무서운 동물인가, 그런 부분을 알 수가 있었죠. 예, 이 도로가 잠깐 이렇게 좀 불규칙적이고 이 화면이 좀 흔들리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겠고요. 자, 구독, 추천, 좋아요를 눌러주는 것이 이제 CQ 방송이 좀 더 나은 길로 갈 수 있는 지름길이 되고요.
제가 저번에도 얘기를 했죠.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지금 국익 외교를 맹탕 외교라고 자꾸 계속 보면 헛소리하고 아부하는 헛소리질하고 이상소리하는 이 좌파 주사파 정당 이 민주당을 여러분들께서도 반드시 심판을 해 주셔야 되겠고요. 자, 그리고 이제는 호남인들도 정말 깨어나야 되죠. 지난 김대중 이후에 이 60몇 년 동안 호남이 정말 이 발전을 했나요? 솔직히 말하면 그저 민주당의 도구로 그저 쓰였던 것이 바로 이 호남인들이었죠. 그리고 몇몇 이제 짜투에 이제 계시는 이제 호남인들이 애국 운동을 많이 하시고 있고 지금도 조금씩 이제 깨어나고 있는 게 바로 이제 호남인들의 그 이제 조금만 위안거리가 될 수 있는 그런 요즘이죠. 저는 뭐 국민의힘을 지지를 하든 국민의힘을 지지를 하지 않든 저는 그렇죠. 제 얘기를 들어보면은 결국에는 이 정신이 없는 이 몇몇 사람들만 그렇게 생각할 뿐, 대다수 이제 이 시청자와 국민들 여러분들께서는 다들 아실 것이다. 결국에는. 지난번에 윤석열 대통령 후보도 당시 이제 그런 얘기를 했죠. 호남의 발전이 이 대한민국의 발전이다. 이 얘기를 했을 정도로 사실 호남에 이렇게 보면 복합 쇼핑몰 하나 없고 허접스러운 그만 김대중 뭐 어리 같은 그거나 있는 게 실제 따지면 그렇지 않습니까? 보면은 이대준 씨의 형인 이래준 씨도 결국 처음에는 이낙연의 이 지지자였는데 민주당과 문재인이 결국에는 자기 동생의 그 명예를 더럽히고 월부 프레임을 덮어씌워서 사람을 그럴 정도로 그냥 만들었죠. 그래서 이 문재인에 대한 사법 처리를 해달라고 그렇게 이제 말을 했던 걸 저는 기억이 납니다.
그래서 저는 이번에 일부나마 이 서해 공무원 회사 그 사건에 이 북한 공산 집단에 이 보면은 이 뚜렷한 조사도 없이 이 총살로 그저 명을 이 총살과 이 화장으로 결국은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이렇게 이 사람 목숨이 없어진 데 대해 이 국민 한 사람으로서 정말 뭐 이 참담하다, 뭐 그 내용을 제가 얘기를 해드리겠고요. 저는 그래서 합니다. 진짜 정말 대한민국의 민주화하고 그것을 따진다면은 온 국민들이, 저는 그렇죠. 이념과 무엇을 떠나서라도 국민들이 보편적인 삶을 누려야 될 권리가 있죠. 그런데 그 권리를 더불어민주당이나 좌파 세력들이 지금 왜곡을 하고 지금 폄하를 하고 있고, 제가 전번에도 그 방송에서도 얘기를 해드렸죠. 이 문재인과 좌파들이 결국은 기본적인 일을 안 했다. 이 기본적인 일을 안 했기 때문에 지금의 대한민국이 지금 빚이 지금 400조, 국민 빚 2000조. 그러면은 적어도 그렇죠. 내가 만약에 살림을 만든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가지고 국민들이 <coughs> 아, 죄송합니다. 예. <coughs> 예, 죄송합니다. 예, 국민들이 사는 게 좀 좋아질까? 또 이런 부분 우리가 또 생각을 또 해볼 수가 있지 않느냐. 그런데 이들은 그 기본적인 일마저도 그들은 이 외면을 했죠. 결국 외면의 대가가 이 북한 공산 집단의 이 핵을 만들어줬고, 그 핵이 결국에는 우리 앞에 이제 위협으로 그냥 당면했죠. 그래서 저는 더불어민주당이 그렇게 인권발의를 하고 여성 운동을 한다. 최근에 나온 게 뭡니까 보면은 암컷이니 뭐 어띠 저띠 그리고 최강욱이가 얼마나 뻔뻔스러웠으면은 내가 내 소리 하는데 뭔 소리냐 도리가 갖다 어리 갖다 그 이상한 소리를 했다 그랬죠.
얼마나 최강욱이 자체가 그 정신이 500년 넘게 나갔는지. 저는 최강욱이를 보면은 최강욱이가 저보다 뭐 2살 정도 많습니다만은 참 저런 인간이 다 있나. 저도 이런 얘기를 또 해보게 됩니다. <clears throat> 예. 실제로도 오늘, 사실 좀, 저도 지금 마음이 그리 편치 않죠. 솔직히 말하면 집에 아버지도 지금 계속 지금 그러고 있고요. 또 토요일 날에는 아들의 친구가 제가 여기서는 실명을 얘기를 해드리기는 그렇습니다만 아들의 친구가 결국에는 이 심장 쪽에 이 부정맥으로 결국에는 유명을 달리를 했죠. 참 꽃 같은 나이인데 참 상가 참 고인의 명복을 빌고요. 우리가 늘 그렇습니다만 이 죽음이란 것이 예고가 없죠. 그리고 나이를 안 가리고 참 한창 이제 살아갈 나이인데 그렇게 이제 명을 달리했고 이제 이 아들의 친구가 부디 그곳에서도 참 더 이상 아프지 말고 이 평안하기를 바랄 뿐이죠. 예. 그래서 이제 지금에 그렇죠. 제가 이제 바라고 싶은 얘기는 제가 앞으로 이제 계속 앞으로 지속적으로 얘기하는 것이 우리 국민들이 정신줄을 차려야 된다. 저는 그렇게 보고요. 더 이상은 이런 참 어이없는 인간들이 나와서 정권을 잡고 나라를 어디 보면 개판 5분 전으로 만들고 헛짓거리를 하고 정말 이 법이 정말 통과가 되어야 되고 정말 해야 될 예산안은 통과도 되지도 못하고 법안은 아예 국회에 돼 있고 일 개인의 어디 보면 사당 하나 그럼 방탄을 위해서 이 방패막이 되는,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금 더불어민주당 대표 이재명은 죄가 너무나 차고 넘치는 이 중범죄자죠.
예, 이제 뭐, 예, 오늘 이제 뭐 그런 얘기를 해보면서, 그렇죠. 뭐, 늘 대한민국이 올바른 방향대로 그렇게 가서 미래 세대들이 정말 행복하고 윤택한 삶을 또 살기를 또 이 바랄 뿐이죠. 자, 너무나 참 아쉬웠던 그 순간순간들이 요즘에 이 머릿속 깊이 기억이 새록새록 나는 그런 오늘 일이고요. 예, 저도 이제 잠시 후에 이 아침 식사를 하고요. 그 뒤에 이제 또 이제 오늘 이제 이 비가 잠깐 이제 그쳤고 했기 때문에 저는 또 이제 남은 일정들을 또 소화를 해야 되겠고요. 예, 이제 오늘 뭐 이런저런 내용으로 오늘 방송을 해드렸습니다. 자, 이제 뭐 다들 뭐 남은 시간들 알차게 행복하게 잘 보내시고요. 자, 뭐 아들의 친구나 뭐 선생님이나 주변 분들이 다들 힘내시기를 또 바라면서, 자, 이제 오늘 제가 이제 방송을 여기서 마치겠고요. 저는 또 다른 방송에서 또 여러분과 또 소통 시간을 또 갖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다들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. 예, 들어갑니다.